안녕, 나는 세명이야.
안녕, 나는 차따뚜야. 세명아, 그런데 너는 삼촌을 왜 따뚜라고 부르는 거야?
따뚜, 그 얘기는 저번에 형석이가 1편에 나와서 했잖아. 왜 따뚜인지 궁금하면 1편을 먼저 보고 오세요. 사실 그 이름 내가 먼저 만든 건데.
세명아, 우리 오늘은 자동차가 움직일 때 방향을 잡아주는 중요한 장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너 혹시 이렇게 생긴 거 아빠 차에서 본 적 있지?
응.
이거 이름이 뭔지 알아?
맞다. 핸들.
아, 아니야, 세명아. 핸들이라는 거는 어른들이 잘 못 사용하시는 정확하지 못한 이름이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다른 정확한 이름은 뭔데, 따뚜?
따라해봐. 스티어링 휠.
스티어링 휠.
한 번만 더 해볼까? 스티어링 휠.
스티어링 휠.
아유, 잘했어, 세명아.
근데 이름이 좀 어려워, 따뚜. 그게 무슨 뜻인데?
Steer는 조종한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휠이라는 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바퀴를 뜻하는 영어 단어야. 그러니까 차를 조종하는 동그란 바퀴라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런데 따뚜, 내가 타는 자전거에서는 핸들이라고 하잖아. 그건 왜 그래?
음. 자전거에서 그 핸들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기질 않고 긴 막대기처럼 생겨서 그거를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잖아. 그래서 그냥 그거는 핸들이라고 부르는 거야.
아, 그렇구나. 스티어링 휠은 어떻게 방향을 바꿔?
아, 스티어링 휠은 이렇게 보면 동그랗게 생겼잖아. 이거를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왼쪽 오른쪽으로 이거를 돌리면은 차의 앞바퀴도 따라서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 세명이가 자전거를 탈 때 이 두 손으로 핸들을 잡고 왼쪽 오른쪽으로 돌리면 자전거도 앞바퀴가 그렇게 움직이잖아. 똑같은 일을 자동차에서 스티어링 휠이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저게 뭐지?
안녕, 나 형석이야.
안녕, 형석아.
안녕.
형석아, 형석이가 이 차의 스티어링 휠로 자동차의 앞바퀴를 한번 좀 움직여 줄래?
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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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보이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아, 이제 알겠다.
잘했어.
<laughs>
이제부터는 세명이가 엄마나 아빠랑 차를 타고 다닐 때 해줘야 되는 게 있어.
그게 뭔데?
세명이 혹시 자전거 탈 때 이 핸들을 한 손으로 잡어? 아니면은 이렇게 두 손으로 잡어?
그야 두 손으로 잡지.
혹시 그렇게 두 손으로 잡는 이유가 있을까?
그렇게 해야 자전거가 왼쪽 오른쪽 자기 마음대로 안 가니까.
아, 그렇구나. 이 스티어링 휠도 마찬가지야. 이 두 손으로 이거를 잡아야지 차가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어우 무서워. 왔다 갔다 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세명이가 봤을 때 엄마나 아빠가 혹시 이렇게 한 손으로만 운전을 하시는 게 보이면은 이렇게 말씀드려. 엄마! 두 손으로 스티어링 휠이요! 이렇게.
<laughs> 알겠어.
그리고 세명아, 요 사진들 한번 봐봐. 두 손으로 잡아야 되는데 한 손으로만 잡고 있지.
어,
또 이 사람 사진 봐라. 여기는 한 손으로는 스마트폰을 만지고 있어. 보기에 불안하지 않아?
많이 불안해 보여요.
그리고 세명아, 이 스티어링 휠을 갖다가 핸들이라고 부르시는 어른이 보이면 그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려. 핸들이 아니고요, 스티어링 휠이 정확한 표현이에요. 차를 조종하는 동그란 바퀴여서요 라고 이렇게 말이야.
아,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
그래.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거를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그래.
차에서 보이는 이거의 정확한 이름이 뭐라고?
스티어링 휠.
잘했어, 세명아. 그러면은 이 스티어링 휠을 잡을 때 한 손으로 잡고 운전하는 어른한테 그런 어른이 계시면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는 거야?
한 손으로 잡지 말고 두 손으로 스티어링 휠을 잡아주세요.
잘했어, 세명아. 따뚜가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해주면 어른들이 운전을 배우시는 드라이빙 스쿨이라는 데가 있어. 거기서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은 이 스티어링 휠을 잡을 때 두 손이 닿는 위치를 꼭 9시 15분으로 잡도록 가르쳐 주고 계셔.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아, 이 숫자 시계 말고.
그러면 한 개 더 있지. 이거?
맞아. 그러니까 이게 스티어링 휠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왼쪽 끝과 오른쪽 끝을 이렇게 두 손으로 잡도록 한다는 뜻이야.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다음번에는 다른 내용을 한번 배워보자.
응, 따뚜. 다음에 배울 내용 기다려진다.
그럼 우리 인사할까?
응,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